저희가 대안학교를 쭉 돌아보면서 대안학교의 대부분이 삶과 배움이 함께 가는 그런 구조라서 학교를 운영해가는 주체들이 학생뿐만이 아니라 학부모, 교사들이 함께 운영해가는 모습, 그리고 대안학교에서의 그 학교 철학이 교육과정에 녹아져 있고, 그리고 그 녹아져 있는 교육과정들이 다시 수업에 반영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보였었어요. 다양한 주제들이 있어서 그 주제들 안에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이것들을 선생님들이 연수를 들으면서 조금 더 공교육 현장과 맞을 수 있을까라는 고민들을 했었고요.
대안교육의 민낯, 그게 뭐 한계를 가지고 있던 장점이든 간에 그걸 보여줌으로써.
내가 적용할 수 있는 교육적 상상력들을 많이 발견해내실 수 있으면 더욱더 좋으실 것 같아요.
학교 건축이 대부분은 그 학교의 교육 이념이나 철학과는 무관하게 이제 지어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런데 산마을은 교육 철학을 공간에 구현한 그 드문 그런 경우라고 생각이 되고요. 살아있는 마을이라고 하는 그 의미 속에 있는 그 마을의 그 형태가 뒤에 보시는 것처럼 작은 마을처럼 비춰지죠. 이 마을을 두고서 이제 어떤 분들은 뭐 스머프 마을이다 뭐 이런 표현을 씁니다. 그 스머프 마을 아시겠지만은 그 푸른 숲속의 요정들이 아주 자연의 품 안에서 서로 보듬어 가며 자기의 개성들이 잘 발현되는 그런 아주 작은 마을이잖아요. 기본적인 건축의 방향이 생태적인 거를 많이 추구를 했어요. 생태적이다라고 할 때 몇 가지 개념들을 들 수가 있는데, 일단 소재를 뭘로 썼느냐, 에너지를 어떻게 쓰느냐, 그리고 그 속에서 생활하는 배우는 학생들의 그 움직임에 대해서 얼마나 생태적인 고려를 했느냐, 뭐 이런 것들을 따져볼 수가 있는데요. 이 우리 전통 마을에서 그 골목이 주는 그 어떤 효과가 있잖아요. 마을 사람들이, 그 동네 사람들이 골목에서 모여 앉아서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나누고 음식을 나눠 먹고 뭐 그런 거를 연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구조를 보시면 알겠지만은 이 조그만 마을처럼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. 골목들이 만들어져 있고 그 사이사이로 아이들이 다니면서 또 군데군데 모일 수 있게끔 곳곳에 벤치가 있고 작은 마당 같은 게 있고, 또 교실 자체도 다 사각형은 없어요. 전부 다 곡선 모양 내지는 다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. 그런 데서 오는 어떤 공간 배치나 동선을 고려한 부분들이 또 의외로 아이들에게 영향을 주고 있다라는 좀 생각이 있고요.
대안학교에서 배우는 상상력 이런 이제 주제를 가지고서 했지만 상상력, 좀 어떤 신기한 영역, 아, 이거는 정말 대안교육만의 것이구나라고 느끼는 그런 것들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.
공교육과 일반 교육으로 분리되는 게 아니라 이런 다양한 배움이 인정되는, 그리고 그 배움 속에서 아이들이 정말 중심이 되어서 고민이 되는 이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들이 많이 들었습니다.